지금 이 영상은 초안용 프리뷰일 뿐 최종 종합 픽은 라인업 분석과 여러 해외 정보와 유료pick 부상자 전부 종합해서 가족방에서 안내해드립니다. 스포츠로만 10년째인데 여러분의 수익과 목표 달성을 위해 노력할 테니 가족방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가족방은 아래 고정 댓글에 적어뒀으니 가족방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피츠버그 JT 브루베이커 4승 5패 3.88. JT 브루베이커 투수는 이전 경기 15분의 6 원정에서 워싱턴 상대로 5이닝 4피안타 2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9분의 6 홈에서 LA 상대로 4.2이닝 5피안타 6K 3실점 패배를 기록했다. 올 시즌 11경기 4승 5패 4경기 킬스 기록. 올 시즌 12차례 등판 중 3경기에서는 피홈런과 득점권 피안타 허용률이 올라가는 모습을 보였지만 이전 경기 포함 나머지 9경기에서는 싱커와 슬라이더를 주무기로 실점은 최소화했고 제구도 안정감을 있었다. 올 시즌 홈에서 3승 2패 2.67, 올 시즌 상대전 기록은 없다. 클리블랜드 샘 핸지스 1승 1패 7.57. 올 시즌 빅리그에 데뷔한 샘 핸지스 투수는 이전 경기 18분의 6 홈에서 볼티모어 상대로 구원으로 나와서 1이닝 1피안타 3K 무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다. 올 시즌 선발 4경기 플러스 구원으로 7경기에 나왔으며 선발로서는 4경기 1패 3경기에서 5이닝을 채우지 못한 성적. 선발 등판에서 제구가 좋다고 볼 수 없으며 초속과 종속의 차이가 많이 발생하는 가벼운 구질 때문에 피홈런의 공포에서 자유로울 수 없었던 모습을 보였다. 올 시즌 원정에서 1패 12.34, 올 시즌 상대전 기록은 없다. 코멘트. 전일 경기 승리로 11연패에서 탈출한 이후 2연승의 반등세를 만들어낸 피츠버그가 선발 싸움에서 우위에 있는 경기다. 피츠버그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추천 배팅. 승패 피츠버그 승. 핸디 마이너스 1.5 피츠버그 승. UO 8.5 오버. 워싱턴 패트릭 코빈 4승 5패 5.60. 패트릭 코빈 투수는 이전 경기 16분의 6 홈에서 피츠버그 상대로 8.1이닝 8피안타 1볼넷 7K 1실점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10분의 6 원정에서 템파베이 상대로 5이닝 3피안타 4볼넷 3K 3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다. 올 시즌 13경기 4승 5패 5경기 킬스 기록. 올 시즌 13차례 등판 중 4경기에서는 고비를 넘지 못하는 기복이 나타났지만 나머지 9경기에서는 세인트루이스 상대로 패스트볼, 슬라이더의 위력이 살아나며 꾸준함의 대명사가 되었던 투수의 부활을 기대하게 만들었다. 올 시즌 홈에서 4승 2패 4.61, 올 시즌 상대전 1패 9.00 기록이 있다. 뉴욕 M 타이후안 워커 6승 2패 2.12. 타이후안 워커는 이전 경기 16분의 6 홈에서 시카고시 상대로 7이닝 5피안타 1홈런 1볼넷 12K 2실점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10분의 6 원정에서 볼티모어 상대로 7이닝 5피안타 9K 1실점 승리를 기록했다. 2연승 흐름 속에 올 시즌 12경기 6승 2패 6경기 킬스 기록. 타이후안 워커 투수는 2018년 토미 존 수술을 받았고 이후 2년간 빅리그에서는 4경기 14이닝 투구에 그쳤던 투수.
하지만 2020 시즌 이전 시즌 11경기 4승 3패, 5경기 킬스 기록, 공이 긁혔던 경기에서는 짠물 투구를 선보이며 가능성을 보여줬던 기억이 있으며 올 시즌 12경기 등판 중 10경기에서 업그레이드된 탈삼진 능력을 선보이고 있고 최근 2연속 선발승의 과정에서는 14이닝 20K, 3실점의 짠물 투구를 선보이고 있다. 올 시즌 원정에서 2승 2패 2.84, 올 시즌 상대전 1승 0.00 기록이 있다. 코멘트. 더블헤더로 펼쳐진 전일 경기에서는 1승 1패의 결과가 나왔다. 불펜의 소모가 많았던 만큼 선발 힘싸움의 결과가 승패로 직격될 가능성이 높은 타이밍인데 원정에서도 꾸준했으며 최근 2연속 선발승의 과정에서는 14이닝 20K, 3실점의 짠물 투구를 선보이고 있는 타이후안 워커 투수가 선발 싸움에서 5위에 있다. 뉴욕 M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추천 배팅. 승패 뉴욕 메츠 승. 핸디 마이너스 1.5 뉴욕 메츠 승. UO 8.5 오버. 뉴욕 Y 조던 몽고메리 3승 1패 4.20. 조던 몽고메리 투수는 이전 경기 16분의 6 원정에서 토론토 상대로 .1이닝 5피안타 1홈런 4볼넷 4K 5실점 4자책 노디시전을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9분의 6 원정에서 미네트윈 상대로 .2이닝 8피안타 6K 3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다. 올 시즌 13경기 3승 1패 5경기 킬스 기록. 조던 몽고메리 투수는 이전 시즌 2승 3패 5.11 10경기 2승 3패 1경기 킬스 기록이며 올 시즌 승운이 따르지 않고 있지만 13경기 중 9경기에서 좌타자에게 강한 좌완 투수의 모습을 보여줘 자신의 몫은 해내고 있다. 올 시즌 홈에서 2승 1패 2.75, 올 시즌 상대전 기록은 없다. 오클랜드 션 머나야 6승 2패 2.99. 션 머나야 투수는 이전 경기 15분의 6 홈에서 LA 상대로 .2이닝 9피안타 5K 1실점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10분의 6 홈에서 애리조나 상대로 6이닝 2피안타 무실점 승리를 기록했다. 최근 3경기 2승 흐름 속에 올 시즌 14경기 5승 2패, 완봉승 1회, 8경기 킬스 기록. 올 시즌 14차례 등판 중 3경기에서는 결정구가 맞아 나가는 아쉬운 모습을 보였지만 나머지 11차례 등판에서는 땅볼 유도를 많이 해내고 있고 최근 3경기에서는 2승 플러스 20.2이닝 1실점의 짠물 투구를 선보이고 있다. 올 시즌 원정에서 2승 1패 3.33, 올 시즌 상대전 기록은 없다. 코멘트. 전일 경기 패배로 7연승이 중단되는 가운데 시리즈 1승 1패를 기록하게 된 오클랜드이지만 타선의 리듬은 나쁘지 않았고 선발 싸움에서 최근 3경기에서 2승 플러스 20.2이닝 1실점의 짠물 투구를 선보이고 있는 션 머나야 투수에 대한 기대치가 높은 경기다. 오클랜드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추천 배팅. 승패 오클랜드 승. 핸디 플러스 1.5 오클랜드 승. UO 9.5 언더. 볼티모어 맷 하비 3승 8패 7.76.
맷 하비 투수는 이전 경기 16분의 6 원정에서 클리블랜드 상대로 3.1이닝 6피안타 2볼넷 2K 6실점 5자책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10분의 6 홈에서 뉴욕엠 상대로 3이닝 8피안타 2홈런 7실점 패배를 기록했다. 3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온 이후 8경기에서 7패 흐름 속에 올 시즌 14경기 3승 8패, 1경기 킬스 기록이며 10경기에서는 5이닝을 채우지 못한 상황. 맷 하비 투수는 뉴욕엠 소속이던 2015 시즌 13승 8패 2.71을 기록하는 최고의 전성기를 보낸 이후 점차 하락세를 걷기 시작했고 2019에서 2020 시즌 패전을 기록한 경기에서는 5이닝을 채우기 벅찼던 모습 속에 뭇매를 얻어맞은 경기의 연속이었던 기억이 있는 투수. 올 시즌 14경기 중 4경기에서는 좋은 모습을 보였지만 나머지 10경기에서는 불안한 투구 내용을 기록하는 기복이 나타나고 있다. 올 시즌 홈에서 1승 4패 6.91, 올 시즌 상대전 기록은 없다. 토론토 류현진 5승 4패 3.43. 류현진 투수는 이전 경기 16분의 6 홈에서 뉴욕와의 상대로 6이닝 5피안타 2홈런 4볼넷 3K 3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11분의 6 원정에서 시카고 W 상대로 6이닝 5피안타 1홈런 1볼넷 3K 3실점 패배를 기록했다. 올 시즌 13경기 5승 5패 7경기 킬스 기록. 올 시즌 13경기 중 10경기에서 커터의 구속을 끌어올리는 가운데 체인지업의 위력도 좋았고 최근 2경기에서 1패를 기록하고 있지만 2경기 모두 킬스 투구였던 상황. 올 시즌 원정에서 3승 3패 3.68, 올 시즌 상대전 기록은 없다. 코멘트. 토요일 경기에서 8연패 사슬은 끊었지만 전일 경기에서 7회가 끝났을 때 7대3 리드를 잡은 경기에서 불펜이 무너지며 7대10 패배를 당한 볼티모어가 역전패 후유증에서 자유로울 수 없는 타이밍을 맞이한 경기. 선발 싸움에서도 최근 8경기에서 7패 흐름에 있는 맷 하비 투수는 믿음이 떨어진다. 토론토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추천 배팅. 승패 토론토 승. 핸디 마이너스 1.5 토론토 승. UO 9.5 오버. 애틀란타 드류 스마일리 3승 3패 5.63. 드류 스마일리 투수는 이전 경기 14분의 6 원정에서 마이애미 상대로 5이닝 6피안타 6K 2실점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9분의 6 원정에서 필라델피아 상대로 4.1이닝 5피안타 3실점 2자책 노디시전을 기록했다. 올 시즌 11경기 3승 3패 4경기 킬스 기록. 드류 스마일리 투수는 2020 시즌 7경기 1패 26.1이닝 42K 1실점의 투구로 탈삼진 능력이 몰라보게 좋아진 모습을 보이면서 올 시즌 애틀란타와 1년 1100만 달러 대박 계약을 맺은 투수. 올 시즌 등판에서는 기복이 있는 모습으로 시즌을 출발하고 있고 이전 3경기에서는 8개 피홈런을 허용하는 문제점이 나타나고 있다가 워싱턴 상대로 올 시즌 최고의 투구로 시즌 마수거리 승리를 기록한 이후 최근 7경기에서는 3승 1패, 3경기 킬스 투구로 발전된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여전히 기복은 있는 모습이다. 올 시즌 홈에서 1패 7.45, 올 시즌 상대전 기록은 없다. 세인트루이스 김광현 1승 4패 3.72.
김광현 투수는 복귀전이었던 이전 경기 16분의 6홈에서 마이애미 상대로 6이닝 3피안타 5볼넷 6K 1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5분의 6홈에서 신시내티 상대로 3이닝 2피안타 2홈런 1볼넷 3K 3실점 패배를 기록했다. 최근 5경기 4패 흐름 속에 올 시즌 10경기 1승 4패, 1경기 킬스는 기록. 김광현 투수는 이전 시즌 빅리그 데뷔 후 8경기 3승 1세이브 3경기 킬스 플러스 기록. 올 시즌에는 10차례 등판 중 이전 경기 포함 나머지 5경기에서는 상대 허를 찌르는 볼 배합과 날카로운 고속 슬라이더의 위력을 앞세워서 자신의 몫을 해냈고 허리 통증으로 점검의 시간을 보내고 치른 이전 경기 복귀전에서 시즌 첫 킬스를 기록했다. 올 시즌 원정에서 3패 4.84, 올 시즌 상대전 기록은 없다. 코멘트. 토요일 경기 9대1 승리로 시리즈 2연승에 성공한 애틀란타는 최근 4경기에서 28득점을 생산하고 있는 애틀란타 타선의 리듬이 만만치 않다는 것에 배팅 포커스를 맞춰야 하는 경기. 또한 김광현 투수의 원정 경기 투구 내용은 홈 경기와 차이가 발생했다. 애틀란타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추천 배팅. 승패 세인트루이스 승. 핸디 플러스 1.5 세인트루이스 승. 6호 6.5 오버. 시카고시 알렉 밀스 2승 1패 6.11. 알렉 밀스 투수는 이전 경기 16분의 6원정에서 뉴욕엠 상대로 선발로 나와서 0.1이닝 5피안타 2볼넷 6K 3실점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9분의 6원정에서 SC 상대로 구원으로 나와서 1이닝 1피안타 2볼넷 2K 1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다. 올 시즌 14경기 2승 1패 6.11, 28이닝 19실점의 성적이며 최근 7경기 1승패 8.26 13.1이닝 10실점의 기록. 직구 플러스 슬라이더 투피치 유형에 가까운 단조로운 구종에 체인지업을 추가로 창작하는 변화를 보여주고 있지만 피안타 허용률이 높다. 올 시즌 홈에서 2승 3.18, 올 시즌 상대전 기록은 없다. 마이애미 잭 톰슨 1승 1패 2.25. 잭 톰슨 이전 경기 13분의 6홈에서 애틀란타 상대로 5이닝 4피안타 무사사구 6K 무실점 승리를 기록했으며 빅리그 데뷔전이었던 이전 경기 8분의 6원정에서 보스턴 상대로 3이닝 4피안타 2실점 패배를 기록했다. 올 시즌 트리플 A에서는 8경기 승패 없이 6.60 기록 속에 콜업되었으며 투구 내용의 기복이 심했던 모습. 올 시즌 원정에서 1패 6.00, 올 시즌 상대전 기록은 없다. 코멘트. 전일 경기에서는 마이애미가 두 경기 연속 두 자릿수 득점에 성공하는 가운데 11대1 승리를 기록하며 시리즈 2연승에 성공했다. 하지만 잭 톰슨 투수가 이전 경기에서 승리를 기록했지만 올 시즌 트리플 A 투구 내용이 좋았다고 볼 수 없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하고 본의 아니게 필승조 불펜이 개점 휴업 상태에 들어간 시카고시의 공격적인 불펜 운영이 나타날 것이다. 시카고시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추천 배팅. 승패 시카고 컵스 승. 핸디 마이너스 1.5 시카고 컵스 승. UO 9.5 오버. 텍사스 댄 더닝 2승 5패 4.57.
댄 더닝 투수는 이전 경기 14분의 6 원정에서 LA 상대로 4이닝 7피안타 1홈런 3볼넷 5K 4실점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7분의 6 홈에서 템파베이 상대로 5이닝 3피안타 6K 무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다. 올 시즌 13경기 2승 5패 2경기 킬스 기록. 홈에서는 싱커와 커브가 좋은 움직임이 부활하면서 최근 2경기 짠물 투구의 연속 보여줬지만 원정 경기에서는 불안한 모습이 나타났다. 올 시즌 홈에서 2승 1패 1.97, 올 시즌 상대전 1패 3.18 기록이 있다. 미네트윈 마에다 겐타 2승 2패 2.01. 마에다 겐타 투수는 복귀전이었던 이전 경기 15분의 6 원정에서 시애틀 상대로 4이닝 3피안타 7K 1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23분의 5 원정에서 클리블랜드 상대로 5이닝 3피안타 1홈런 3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다. 올 시즌 10경기 2승 2패 1경기 킬스 기록이며 5경기에서는 5이닝을 채우지 못했던 상황. 올 시즌 10차례 등판 중 5경기에서 제구와 구위 모두 만족할 수 없는 모습이었고 나머지 5경기에서는 직구 플러스 슬라이더 조합의 단조로운 구질이 정교한 제구로 문제가 되지 않았던 모습. 또한 트리플 A에서 한 경기 4이닝 1실점 투구로 예열을 끝낸 이후 이전 경기 복귀전에서 부활을 기대하게 만드는 투구 내용을 선보였다. 올 시즌 원정에서 1승 1패 5.73, 올 시즌 상대전 1승 0.00 기록이 있다. 코멘트. 전일 경기 패배로 1전패 패배로 5연패에 빠진 텍사스이지만 홈에서 댄 더닝 투수는 믿음이 간다. 마에다 겐타 투수 역시 자신의 몫은 해낼 것으로 예상되지만 전일 경기 승리를 위해서 4명의 불펜을 소모했다는 것이 부담이 되는 미네소타이다. 텍사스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추천 배팅. 승패 텍사스 승. 핸디 플러스 1.5 텍사스 승. UO 8.5 언더. 별표. 캔자스 마이크 마이너 5승 4패 4.63. 마이크 마이너 투수는 이전 경기 16분의 6 홈에서 디트로이트 상대로 0.2이닝 7피안타 1홈런 무사사구 5K 4실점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11분의 6 원정에서 오클랜드 상대로 7이닝 3피안 8K 1실점 승리를 기록했다. 올 시즌 14경기 5승 4패 3경기 킬스 기록. 이전 시즌은 부진했지만 2019 시즌 텍사스 소속으로 전반기에 사이영상 후보로 거론될 만큼 안정적인 투구를 펼쳤던 기억이 있고 올 시즌 150km의 구속을 회복한 모습 속에 14경기 중 10경기에서 진의 몫을 해냈다. 올 시즌 홈에서 2승 4패 5.98, 올 시즌 상대전 기록은 없다. 보스턴 네이선 이발디 7승 3패 3.76. 네이선 이발디 투수는 이전 경기 15분의 6 홈에서 토론토 상대로 6.2이닝 3피안타 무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10분의 6 홈에서 휴스턴 상대로 5.2이닝 11피안타 5K 5실점 패배를 기록했다. 올 시즌 14경기 7승 3패 5경기 킬스 기록. 네이선 이발디 투수는 2020 시즌 4승 2패 3.72 크리스 세일이 수술을 받고 에두아르도 로드리게스가 코로나에 따른 부상자 명단에 올라가게 되면서 이전 시즌 팀의 1선발 역할을 맡은 상황에서 자신의 몫을 해내는 관록투를 보여준 기억이 있는 투수. 휴스턴과 경기에서 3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지만 이전 경기에서 무실점 투구로 건재함을 확인시켜줬으며 올 시즌 14차례 등판 중 10경기에서 진의 몫을 해내며 순항하고 있다. 올 시즌 원정에서 4승 2.42, 올 시즌 상대전 기록은 없다.
코멘트. 전일 경기에서는 보스턴이 7대1 승리를 기록하며 시리즈 1승 1패 균형을 맞추는 가운데 최근 5경기 4승 1패 상승세 리듬을 이어갔다. 반면 캔자스는 최근 8경기 1승 7패 부진한 흐름에 있는 상황. 또한 케이스 마이즈 투수는 올 시즌 원정보다 홈에서 약한 모습이었고 네이선 이발디 투수는 원정에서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줬다. 보스턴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추천 배팅. 승패 보스턴 승. 핸디 마이너스 1.5 보스턴 승. UO 9.5 오버. 휴스턴 랜스 맥컬러스 3승 1패 2.89. 2020 시즌 3승 3패 3.93을 기록한 랜스 맥컬러스 투수는 복귀전이었던 이전 경기 16분의 6홈에서 텍사스 상대로 4.1이닝 3피안타 3볼넷 3K 2실점 1자책 노디시전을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23분의 5 원정에서 텍사스 상대로 5이닝 6피안타 1홈런 7K 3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다. 올 시즌 10경기 3승 1패 5경기 킬스 기록. 한 차례 실수가 나왔지만 올 시즌 10차례 등판 중 9경기에서 너클 커브볼 마스터로 명성을 떨쳤던 2018 시즌의 재현을 기대하게 만드는 투구 내용을 선보이고 있고 최근 7차례 등판 중 5경기에서 킬스를 기록하고 있다. 또한 복귀전에서 한 개 투구수 제약이 있었지만 자신의 몫은 해냈던 모습. 올 시즌 홈에서 1승 1패 3.00, 올 시즌 상대전 기록은 없다. 시카고 W 댈러스 카이클 6승 1패 3.78. 댈러스 카이클 투수는 이전 경기 16분의 6홈에서 템파베이 상대로 7이닝 4피안타 1볼넷 5K 무실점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11분의 6홈에서 토론토 상대로 6이닝 6피안타 8K 2실점 승리를 기록했다. 최근 7경기 5승 흐름 속에 올 시즌 14경기 6승 1패, 6경기 킬스 기록. 댈러스 카이클 투수는 2015년 AL 사이영상을 수상했고 올스타 선정 2회, 골든글러브 4회 수상을 기록한 리그를 대표하는 에이스급 투수로서 올 시즌 개막 후 한 차례 실수가 있었지만 나머지 13경기에서는 자신의 몫을 해냈다. 올 시즌 원정에서 2승 3.66, 올 시즌 상대전 기록은 없다. 코멘트. 전일 경기 승리로 시리즈 3연승과 함께 6연승에 성공한 휴스턴이라는 것이 주역 승부를 제외하게 만들지만 랜스 맥컬러스 투수는 아직 한 개 투구수의 제약이 있는 타이밍이고 댈러스 카이클 투수는 시카고 W 선발진의 리더가 되는 투수라는 것에 배팅 포커스를 맞추고 싶은 경기다. 시카고 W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추천 배팅. 승패 화이트삭스 승. 핸디 플러스 1.5 화이트삭스 승. UO 8.5 언더. 콜로라도 치치 곤잘레스 2승 4패 5.76. 치치 곤잘레스 투수는 이전 경기 16분의 6홈에서 SC 상대로 6이닝 6피안타 1홈런 2볼넷 2K 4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11분의 6 원정에서 마이애미 상대로 5이닝 11피안타 3홈런 6K 8실점 패배를 기록했다. 올 시즌 구원으로 두 경기에 나와서 1승 5이닝 3실점을 기록하고 있다가 이후 선발 로테이션에 합류했고 선발로서는 10경기 1승 4패 2경기 킬스. 이전 시즌보다는 변화구의 각이 커졌지만 제구력이 문제가 되었던 경기가 많았고 아직은 100% 신뢰할 수 없다. 올 시즌 홈에서 2승 3.62, 올 시즌 상대전 기록은 없다. 밀워키 에릭 로르 1승 3패 5.18.
에릭 로르 투수는 이전 경기 15분의 6홈에서 신시내티 상대로 5이닝 5피안타 4실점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10분의 6 원정에서 밀워키 상대로 3이닝 5피안타 5실점 4자책 패배를 기록했다. 3연패 흐름 속에 올 시즌 8경기 1승 3패 1경기 킬스 성적. 에릭 로르 투수는 2016년 샌디에고가 드래프트에서 1라운드로 지명한 우완 투수로서 좋은 신체 조건을 갖고 있고 트리플 A에서는 평균 이상의 모습을 보여줬지만 빅리그에서는 변화구 제구 불안으로 자리를 잡지 못하고 잊혀져가고 있었던 비운의 유망주 투수. 올 시즌 볼넷을 쉽게 허용하지 않는 안정적인 제구력을 바탕으로 8차례 등판 중 3경기에서 자신의 몫을 해냈지만 나머지 5경기에서는 변화구의 제구가 흔들렸고 최근 3연패의 과정 중 2경기에서 5이닝을 채우지 못한 상황. 올 시즌 원정에서 1패 3.00, 올 시즌 상대전 기록은 없다. 코멘트. 콜로라도의 기세를 무시할 수 없고 쿠어스필드에서 치치 곤잘레스 투수는 자신의 몫을 해내는 모습을 보였다. 콜로라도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추천 배팅. 승패 콜로라도 승. 핸디 플러스 1.5 콜로라도 승. 65 11.5 언더. LA 딜런 번디 1승 7패 6.98. 딜런 번디 투수는 이전 경기 15분의 6 원정에서 오클랜드 상대로 2.1이닝 5피안타 3볼넷 3K 7실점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8분의 6 홈에서 캔자스 상대로 5.2이닝 6피안타 2실점 승리를 기록했다. 올 시즌 11경기 1승 7패 5경기 킬스 기록. 딜런 번디 투수는 2019 시즌 7승 14패 4.79 승리보다 패전이 많아야 하는 이유가 되었던 제구 불안의 문제점을 보완하면서 몰라보게 좋아진 모습을 2020 시즌 6승 3패 6경기 킬스 기록에 보여준 기억이 있는 투수. 올 시즌 11차례 등판 중 6경기에서 자신의 몫을 해냈지만 5경기에서는 무너지는 모습이 나타났던 상황. 또한 이전 경기 캔자스와 경기에서 9전 10기에 성공하는 마수거리 승리가 나왔지만 이전 경기에서 무너지는 모습을 보이면서 터닝 포인트를 만드는데 실패했다. 올 시즌 홈에서 1승 2패 6.99 올 시즌 상대전 기록은 없다. 디트로이트 케이시 마이즈 4승 4패 3.49. 케이스 마이즈 투수는 이전 경기 16분의 6 원정에서 캔자스 상대로 6.2이닝 7피안타 3실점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10분의 6 홈에서 시애틀 상대로 6이닝 4피안타 6K 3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다. 올 시즌 12경기 4승 4패 9경기 킬스 기록. 올 시즌 12차례 등판 중 3경기에서는 좌타자에게 약점이 나타났지만 나머지 9경기에서는 199cm의 높은 타점에서 나오는 강속구를 주무기로 사용하며 업그레이드된 모습을 보여줬다. 올 시즌 원정에서 3승 3패 2.96, 올 시즌 상대전 기록은 없다. 코멘트. 디트로이트와 시리즈에서 타선의 리듬이 많이 올라온 LA이지만 딜런 번디 투수는 믿을 수 없다. 또한 케이시 마이즈 투수는 원정에서 좋았던 모습. 디트로이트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추천 배팅. 승패 디트로이트 승. 핸디 플러스 1.5 디트로이트 승. UO 8.5 오버. 애리조나 알렉스 0 2승 4패 3.86.
알렉스 영 투수는 이전 경기 16분의 6 원정에서 SF 상대로 구원으로 나와서 4이닝 5피안타 1홈런 1볼넷 2K 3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다. 올 시즌 27경기 2승 4패 3.86, 32.2이닝 29피안타 14실점의 성적이며 최근 7경기 1승 1패 4.15 13이닝 11피안타 6실점의 기록. 원정에서는 피안타 허용률이 올라갔지만 홈에서는 안정적인 투구로 애리조나 불펜의 핵심 자원으로 활약하고 있었던 모습. 올 시즌 홈에서 2승 2패 1.69, 올 시즌 상대전 한 경기 승패 없이 9.00 기록이 있다. LA 토니 곤솔린 2경기 승패 없이 3.38. 토니 곤솔린 투수는 이전 경기 15분의 6홈에서 필라델피아 상대로 3.2이닝 4피안타 5K 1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으며 올 시즌 첫 등판이었던 이전 경기 10분의 6 원정에서 피츠버그 상대로 1.2이닝 2피안타 5볼넷 4K 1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다. 토니 곤솔린 투수는 이전 시즌 9경기 1승 2패, 3경기 킬스 기록이며 대학 시절 타격이 되는 외야수와 불펜 투수로 활약했고 프로에 와서는 꾸준히 선발 수업을 받아왔던 투수. 2019 시즌 4승 2패 2.93 빅리그 데뷔 후 최고 159km의 강속구를 뿌렸고 이전 시즌 2승 2패 2.31 9경기 모두 자신의 몫은 해냈으며 올 시즌에는 부상으로 시즌 출발이 늦어진 상황. 또한 올 시즌 트리플 A에서는 3경기 승패 없이 3.48, 10.1이닝 6피안타 2홈런 3볼넷 K 4실점 기록 속에 call-up되었으며 시즌 첫 등판에서 제구에 0점이 잡히지 않았지만 5개 아웃카운트 중 4개 아웃카운트를 탈삼진으로 기록할 만큼 구위의 힘은 있었고 두 번째 등판에서는 컨디션을 끌어올리고 있었던 모습. 올 시즌 원정에서 한 경기 승패 없이 5.40, 올 시즌 상대전 기록은 없다. 코멘트. MLB 전체 30개 팀 중에서 최하위 승률을 기록 중인 애리조나이며 LA 타선은 알렉스 영 투수 공략에 크게 어려움이 없었다. LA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추천 배팅. 승패 라다저스 승. 핸디 마이너스 1.5 라다저스 승. UO 9.5 언더. SF 샘롱 2경기 승패 없이 5.00. 샘롱 투수는 이전 경기 16분의 6홈에서 애리조나 상대로 5이닝 5피안타 1볼넷 3K 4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으며 빅리그 데뷔전이었던 이전 경기 10분의 6 원정에서 텍사스 상대로 4이닝 1피안타 1볼넷 7K 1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다. 샘롱 투수는 올 시즌 트리플 A에서 6경기 1패 1.99 기록 속에 call-up되었으며 빅리그에서도 상위 9종으로 평가되는 제구가 되는 패스트볼을 보유한 유망주 투수. 올 시즌 홈에서 한 경기 승패 없이 7.20, 올 시즌 상대전 기록은 없다. 필라델피아 스펜서 하워드 2패 5.09. 스펜서 하워드 투수는 이전 경기 15분의 6 원정에서 LA 상대로 4이닝 2피안타 2홈런 3실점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6분의 6 홈에서 워싱턴 상대로 2.1이닝 1피안타 1실점 비자책 노디시전을 기록했다. 올 시즌 3경기 구원으로 나와서 승패 없이 4.1이닝 4실점을 기록하고 있다가 최근 4경기 선발로 나와서 2패 13.1이닝 7실점 6책의 기록. 스펜서 하워드 투수는 이전 시즌 빅리그에 데뷔 후 6경기 1승 2패, 킬스는 없는 기록이며 올 시즌 많은 헛스윙을 유도해낼 수 있는 커브를 앞세워서 많은 탈삼진은 기록했지만 카운트를 잡지 위한 커터성 직구는 구질이 가볍다는 약점이 있었고 올 시즌 투구 내용 역시 이전 시즌과 엇비슷했다. 올 시즌 원정에서 1패 6.55, 올 시즌 상대전 한 경기 승패 없이 0.00 기록이 있다.
코멘트. 선발 투수의 발전 가능성에서 트리플 A에서 좋은 모습을 보인 샘롱 투수에 대한 기대치가 높은 경기다. 또한 전일 경기에서 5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지만 SF의 필승조 불펜은 재충전의 시간을 보낸 상황. SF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추천 배팅. 승패 샌프란시스코 승. 핸디 마이너스 1.5 샌프란시스코 승. UO 8.5 오버. SD 디넬슨 라멧 1승 2패 3.33. 다넬슨 라멧 투수는 이전 경기 15분의 6원정에서 콜로라도 상대로 4이닝 4피안타 1실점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9분의 6홈에서 시카고시 상대로 5이닝 4피안타 6K 4실점 패배를 기록했다. 올 시즌 9경기 1승 2패 27이닝 10실점의 기록. 디넬슨 라메 투수는 데뷔 시즌이었던 2017 시즌 7승 8패 4.57을 기록하며 기대를 모았지만 2018 시즌 부상으로 모습을 볼 수 없었던 투수. 2020 시즌 3승 1패 2.09 13차례 등판에서 건강한 디넬슨 라네트 투수의 완벽한 부활을 알렸고 최근 불펜에서 짠물 투구의 연속을 선보이면서 선발로 올라온 이후 4경기 중 3경기에서 자신의 몫을 해냈다. 올 시즌 홈에서 1승 1패 3.21, 올 시즌 상대전 기록은 없다. 신시내티, 루이스 카스티요 2승 9패 5.83. 루이스 카스티요 투수는 이전 경기 16분의 6원정에서 밀워키 상대로 7이닝 3피안타 3볼넷 7K 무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11분의 6홈에서 밀워키 상대로 0.2이닝 1피안 7K 3실점 패배를 기록했다. 세인트루이스 상대로 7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지만 연승 없이 최근 2경기 1패를 기록했으며 올 시즌 13경기 2승 9패 3경기 킬스 기록. 루이스 포함 올 시즌 13차례 등판 중 이전 경기 포함 5경기에서는 팀 선발진의 중심이 되는 투수의 위력을 선보였지만 나머지 8경기에서는 제구가 흔들렸다. 올 시즌 원정에서 1승 4패 5.80, 올 시즌 상대전 기록은 없다. 코멘트. 전일 경기에서는 김하성의 결승 투런포가 나온 SD가 7대5 승리로 3연승에 성공했다. 팀 리듬과 선발 싸움에서 모두 SD의 손을 들어줄 수 있는 경기다. SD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추천 배팅. 승패 샌디에이고 승. 핸디 마이너스 1.5 샌디에이고 승. UO 8.5 언더. 시애틀 마르코 곤잘레스 1승 4패 5.44. 마르코 곤잘레스 투수는 이전 경기 15분의 6홈에서 미네트윈 상대로 5이닝 8피안타 5K 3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9분의 6 원정에서 디트로이트 상대로 4이닝 5피안타 4실점 패배를 기록했다. 최근 5경기 3패 흐름 속에 올 시즌 8경기 1승 4패 3경기 킬스 기록. 마르코 곤잘레스 투수는 2019 시즌 16승 13패 3.99에 이어서 2020 시즌 7승 2패 3.10에도 제구가 뛰어나다는 장점과 위기 상황에서 땅볼유도 능력이 뛰어난 모습을 보여준 투수. 올 시즌 8차례 등판 중 3경기에서 무너지는 모습이 나왔지만 5경기에서는 실점을 최소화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최근 5경기 중 1경기를 제외한 4경기에서는 3차례 킬스 플러스 투구와 5이닝 3실점을 기록하며 자신의 몫을 해냈다. 올 시즌 홈에서 1패 4.09, 올 시즌 상대전 기록은 없다.
템파베이 셰인 맥클라나한 2승 2패 4.42. 셰인 맥클라나한 투수는 이전 경기 16분의 6 원정에서 시카고 W 상대로 5이닝 7피안타 1홈런 1볼넷 4K 3실점 2자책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10분의 6홈에서 워싱턴 상대로 3이닝 5피안타 2홈런 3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다. 올 시즌 9경기 2승 2패, 킬스는 없는 성적이며 41.1이닝 20실점의 기록. 셰인 맥클라나한 투수는 2020 시즌 정규 시즌이 아닌 포스트 시즌에서 구원으로 데뷔한 특이한 경력을 갖고 있는 투수. 최고 162km의 강속구를 이전해 플레이오프에서 선보이는 가운데 선발 등판 시에는 평균 구속 152m를 던질 수 있는 좌완 투수라는 매력이 있고 올 시즌 9차례 등판 중 7경기에서는 홈 플레이트 중간에서 우타자 발쪽으로 떨어지는 슬라이더가 위력적이었지만 최근 3차례 등판 중 2경기에서 아쉬운 투구 내용을 보였다는 것은 불안 요소. 올 시즌 원정에서 2패 4.22, 올 시즌 상대전 기록은 없다. 코멘트. 마르코 곤잘레스 투수가 밀리는 선발 카드라고 볼 수 없는 경기. 시애틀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추천 배팅. 승패 시애틀 승. 핸디 플러스 1.5 시애틀 승. UO 8.5 오버.